네, 안녕하십니까, 츌입니다. 2021년 2월 23일 츌이의 내 맘대로 강세 종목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요, 영화금속이라는 종목입니다. 영화금속 강세 종목이죠. 네, 아무튼 뭐 2,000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네, 아무튼 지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을 작년에 계속했고, 최근에 또 1월 달에 강세 종목으로 말씀드렸는데 2,800원짜리가 중요하다 했는데, 바로 그 다음날 바로 뭐 뜬금없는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서 밀려버렸다. 네, 그죠? 상단권 고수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리죠. 네, 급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그래서 2,800원짜리가 중요한데 그냥 속절없이 밀려버렸다. 그렇지만 다음 받쳐줄 수 있는 뭐 한 2,500원짜리에서 또 반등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네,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은 또 다시 복구하는 2,800원 이 자리를 다시 복구하는 또 양봉이 나왔다. 네. 그리고 또 다 말씀드리죠. 상승 에너지가 강한데 주가는 또 반대로 하락을 한다. 예, 요거 뭐뭐털기 일 수도 있다. 네, 아무튼 뭐 털리지 마시라 했죠. 다시 2,800원짜리를 복구하는 또 좋은 신호가 나왔거든요. 아무튼 2,800원짜리가 중요합니다. 지금 영화금속은 지금 일봉 흐름상 지금 고점권 상단권 지금 그렇죠. 아무튼 네, 지금 그러면 2,700원, 네, 2,700원, 2,600원짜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2,600원, 2,800원 요 부분 네, 상단권 상단권에서 밀리지 않는 형국입니다. 아무튼 또 분봉 단기 흐름에서의 상승의 목숨줄은 말씀드렸다. 네, 밀려버렸지만 다시 단기 바닥권에서 또 에너지를 모은 형국이에요. 바닷속으로 들어갔지만 네, 또 바닷속에서 더 밀리지 않고 또 에너지를 모으고 상승하는 이런 흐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네, 6주로 다시 올라왔다. 네, 다시 2,750원짜리입니다. 네, 상승의 목숨줄은. 네. 네, 마우스가 왜 그러죠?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비엠티라는 종목입니다. 비엠티도 츌이 강세 종목이죠. 네, 언제죠? 네, 1월 27일 날 한 달여 전에 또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꾸준히 그냥 한 달 내내 상승했네요. 네, 만원 하던 주식이 지금 5,000원, 50% 상승했네. 지금 상단권, 네, 신고가, 오늘 신고가를 찍습니다. 고수의 영향이죠. 그러나 지금 상승 에너지의 파이가 강하다. 네, 지금 14,000원짜리가 일봉 흐름상 중요합니다. 상단권 신고가 영역, 고수의 영역이죠. 네, 급등 급락을 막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칼같이 14,000원짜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단기 예, 분봉 단기 흐름에서의 상승의 목숨줄은 네, 14,500원짜리, 600원짜리, 700원짜리, 네, 14,700원짜리로 보이는 것 같아요. 추세적으로는 지금 상단권이기 때문에 하락의 기운이 좀 크지만 네, 추세적으로는 14,000원짜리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신고가 영향, 고수 영향이죠. 비엠티. 네, 뭐 좋은 소식 있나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F&F라는 종목입니다. F&F 추리의 강세 종목이죠. 아무튼 코스피 200 종목이다. 다 말씀드렸다. 네, 지금 네, 이 큰 종목이 10만원에서 지금 네, 50% 상승했어요. 네, 그렇죠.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네, 주가는 공부해 보시라. 그리고 코스피 200 종목이 체크가 될 때는 네, 다 말씀드렸죠. 네, 잘 주의 깊게 보시라. 지금 1년 가까이 지금 바닷속에 있다가 지금부터 이제 육지로 올라올 느낌이다. 네, 다 1월 달에 체크해 드렸다. 한 달 만에 아름다운 상승을 했어요. 네, 그렇죠? 13만 3천원짜리, 네, 13만 4천원짜리 이 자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분봉 단기 흐름의 상승의 목숨줄은 네, 아름다운 지금 강력한 무지개 에너지 상승을 하고 있어요. 네, 13만 9천원짜리, 13만 9천원짜리. 네, 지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을 하고 있죠. 네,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추세적으로는 네, 12만 2천원짜리까지, 그렇죠. 12만 2천원짜리까지 12만 1천원짜리까지, 12만 1천원짜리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좋은 소식 있나요? F&F. 네. 지금 무지개 돌파해서 지금서 이제 네, 주봉을 봐야 됩니다. 네, 코스피 종목은. 네, 그렇죠. 다 말씀드렸다. 주봉에서 지금서 무지개 뜨려고 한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 주봉 단기 흐름에서는 12만 8천원짜리가 중요해 보이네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레드캡투어라는 종목입니다. 레드캡투어도 최근에 강세 종목이죠. 네, 11월달 그리고 2월 10일날, 네, 지지난주 말씀드렸다. 네, 아무튼 2만원짜리가 중요한데 약간 밀리긴 하지만 또 네, 지금 이 무지개 매집일 가능성이 없다. 지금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 중이죠. 네, 오늘도 또 신고가 영역에서 또 좋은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네, 상승 에너지가 지금 충분하다. 28,000원짜리가 중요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분봉 단기 흐름에서의 상승의 목숨줄은 네, 23,000원짜리로 보입니다. 23,000원짜리. 네, 다 체크해 드렸다. 네, 그죠? 레드캡투어. 뭐 좋은 소식이 있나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롯데관광개발이라는 종목입니다. 롯데관광개발도 출애 강세 종목으로 한번 체크가 됐었죠. 언제죠? 네, 작년 7월 달에 한번 체크해 드리고 이게 15,000원 하던 주식이 단기간 네, 2만원짜리까지 찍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30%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밀려버렸다. 네. 뭐 중간에 그림이 없네요. 뭔 일 있었나 봅니다. 그러면서 네, 다시 이전에 의심 신호를 줬던 역사의 반복성 15,000원짜리까지 뭐 밀리면서 네, 또 네, 그렇지만은 지금 네, 상승 에너지가 이제 하락을 하고 이제 네, 그렇지만은 바닷속으로 안 들어갔어요. 다행히. 그래서 또 야금야금 버티면서 또 최근에 상승의 흐름에서 또 의심 신호를 줬다. 네, 그렇죠? 네. 이러면 17,500원짜리가 이제 일봉 흐름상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요 또 에너지를 모은 형국이 되거든요. 그림이 없는 자리에서 또부터. 네, 그러면 우리가 그렇죠? 이렇게 네, 사중바닥 형태로 네, 코스피 200 종목이죠. 네, 코스피 200 종목은 주봉을 봐야 됩니다. 네, 주봉, 네, 그렇죠? 주봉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 박스에서 네, 팬데믹은 없는 그림이라고 친다면 네, 이 박스에서 뭔가 네, 흐름이 보인다. 예, 이 박스에 갇혀서 에너지를 모은 예, 뭐 좋은 소식이 있나요? 네. 아무튼 이 박스에서도 네, 좀 괜찮은 흐름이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16,500원짜리, 네, 뭐 이 자리로 보이네요. 주봉 흐름에서 뭐 아무튼 이중바닥 형태로 네, 이런 흐름으로 아무튼 2만원 돌파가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2만원 돌파가 아무튼 지금 조금 역사 전통이 깊은 종목인데 한번 볼까요? 아우, 이게 뭐야? 네, 최근 3, 4년간의 흐름에서는 아무튼 23,000원짜리까지 한번 터치를 하고, 네, 아무튼 만원짜리까지 밀리고 다시 에너지를 모으고, 네, 또 최근에 이중바닥 형태로 상승하는 흐름이죠. 이런 형태로 어떻게 흘러갈 수 있을지 한번 2만원 돌파가 중요하죠. 네. 아무튼 최근에 강세 종목으로 지금 체크가 되기 때문에 최근에 강한 흐름을 보여줄지 한번 공부거리가 됩니다. 네. 그리고 분봉 흐름도 네. 분봉 최근 단기 흐름은 지금 바닥권에서 에너지를 잘 모으고 상승하는 흐름이고, 분봉 상승의 목표는 18,500원짜리입니다. 네, 그렇죠? 상단권. 네, 지금 52주 아무튼 신고가 영역의 종목이죠. 네, 아무튼 상단권. 네. 추세적으로는 17,000원짜리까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뭐 좋은 소식 있나요? 롯데관광개발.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